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오늘은 9월 16일 12시 35분입니다. 오늘 저는 백신 2차를 10시에 맞았습니다. 10시에 맞고 지금 또 우리 중고차연구소 구독자님을 위해서 그 추석 전에 LP 차량이 또 나와가지고 얼른 우리 구독자님 보여주기 위해서 백신 맞았는데 불구하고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뭐 백신을 1차, 2차 다 맞으신 분도 계시고 1차만 맞으신 분도 계시고 그럴 것 같은데요. 뭐 2차는 뭐 많이 아프다는 사람이 있고 1차가 더 많이 아프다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지금 한 2시간 지났는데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 탈이 없고 잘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이제 내일 모레면은 또 추석 연휴가 다가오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추석 좀 잘 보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차가 없으신 분들 저희 중고차연구소 구독하셔서 좋은 차 사셔서 가족끼리 만났으면은 하는 바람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세종 가가지고요, 직접 가서 매입을 한 차량입니다. 차주는 아버님 앞으로 돼 있고 차는 아드님이 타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다른 차를 사셨다고 해서 LP 차량 또 제가 매입했는데, 매입하는 과정에 백미러도 안 되고 해가지고 제 백미러 제가 다 고장을 고쳐 놓은 차량이고, 그 다음에 외관도 스크래치가 있었고, 그 다음에 광택이 안 낸 상태에서 제가 지금 광택까지 다 상품화를 만들어 놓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승차감도 아주 정말 좋았습니다. 그 하체도 오일 새는 거 없고요. 미션도 아주 좋고 엔진 소리도 지금 켜놓고 지금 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스펙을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랜저 뉴 럭셔리 LPI 렌터카 모범형이에요. 모범형 팩2의 팩2. 팩2이기 때문에 옵션도 좀 좋습니다. 그리고 2008년 12월식 2009년 형식이고요. 키로수가 아주 좋아요. 17만 7,735km 주행한 차량이고, LPG입니다. LPG고요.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검정색이고, 성능 상태는 단순으로 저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이고요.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단순 무사고 휀다 하나만 교환된 차량입니다. 그러면은 외관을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완전 이제 가을이라 저도 옷도 지금 위에를 좀 입고 하는데 그래도 지하 4층인데 좀 덥긴 하네. 자, 라이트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앞밤바 역시도 뭐 기스나거나 뭐 깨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그리고 본네트 역시도 돌 맞이거나 뭐 기스난 거 없고 아주 양호하고, 휀다 문콕 없이 깨끗하고요. 그리고 타이어는 한 50% 이상 남은 것 같아요. 휠이 무슨 크롬 도금휠 같아요. 도금휠. 풀 팩2기 때문에 휠이 아주 멋있습니다. 기스는 조금 있어요. 두 군데. 그리고 백미러 제가 수리해놨는데 여기가 조금 약간 기스는 위에가 있네. 근데 깨진 건 없고. 그리고 앞문 문콕 없이 깨끗하고 뒷문 역시도 문콕 없이 양호합니다. 뒷타이어는 40% 이상 남아있고 휠 깨끗합니다. 그리고 휀다도 문콕 없이 양호하고, 뒤에 또 보시면은 보세요. 반바는 센서 4개 포진되어 있고요. 반바 역시도 칠한 것 같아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트렁크도 돌 맞은 거 없이 깨끗하고, 시그널도 뭐 깨진 거 없고, LPG이기 때문에 트렁크가 적죠. 뭐 타이어도 새 거네, 새 거. 타이어 새 거고요. 녹슬거나 곰팡이 슬거나 습기 찬 거 없고 좋습니다. 뒤에는 다 제치니까 실리콘도 다 살아있고, 그리고 뒤 휀다는 문콕 없이 깨끗하고, 전체적으로 상품화를 만들기 때문에 문콕이 없이 깨끗하네요. 뒷 타이어는 이 타이어가 좀 바뀌었는지 많이 닳았어요. 한 30%, 20%, 30%뿐이 안 남았네. 휠은 여기 좀 기스 있고요. 바람도 좀 빠진 것 같은데 저거 넣어야 되겠네. 그리고 조수석 뒷문 문콕 없이 깨끗하고, 앞문도 문콕 하나도 없네. 깨끗해요. 그리고 백미러도 깨진 것 없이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휀다도 문콕 없이 양호하고, 앞 타이어는 50% 이상 남아있고, 휠은 조금 기스. 전체적으로 문콕이 하나도 없네. 야. 그리고 휠도 뭐 양호하고요. 휠 색깔이 예쁘네. 자, 안에 보면 우드 그레인 돼 있고요. 우드 손잡이, 접이식 백미러, 윈도우 스위치 돼 있고, 전동 시트도 잘 작동이 되고요. 시트는 조금 여기가 이제 주름이 있는데 사용감은 좀 있어요. 감안하시고요. 조수석도 깨끗하네. 그리고 VDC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17만 7,741km 주행한 차량이고, 듀얼 에어백 돼 있고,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나오나? 아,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프로트 에어컨 CD도 장착되어 있고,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리모컨 키 되어 있습니다. 뭐 LPG이기 때문에 팩2인데 큰 많은 그 옵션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이패스도 사제를 달아놓고 블랙박스로 앞뒤로 돼 있고, 20 룸미러, 후방 센서도 달아놔서 싸제네, 싸제. 뒤에 또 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wood grain, wood 손잡이, 윈도우 스위치 돼 있고, JBL 스피커가 돼 있네. JBL 옵션이 그래도 팩2기 때문에 좀 들어갔어요. 그 시트는 여기가 조금 뭐 찢어졌나? 여기 약간 벗겨졌고요. 사용감은 좀 있습니다. 감안하시고, 천정은 깨끗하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도 보면은 정말 양호합니다. 뭐 밸브 치는 소리나 벨트 소리나 전혀 안 나고 정상적인 엔진 소리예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오늘 광택내서 지금 바로 가져왔기 때문에 제가 지금 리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고 했죠. 첫 번째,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하고, 두 번째는 알선 수수료 안 받는다는 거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도 가능하고, 그리고 탁송비하고 기름값, 매도비는 소비자 부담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대차는 할부도 가능하고, 타고 계시는 차 전화 주시면은 2, 30만 원 더 드린다겠죠. 그리고 폐차할 때도 혹시 뭐 대차 대행으로 이제 폐차를 해드리니까 저한테 전화 주시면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추석이 다가오는데 우리 중고차 연구소 구독자님들께서는 추석 잘 보내시고, 그리고 가족끼리 덕담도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코로나 조심하시고, 요즘 막 코로나가 2,000명씩 막 넘고 그러는데 정말 가까운 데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추석 명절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중고차 연구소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좀 많이 좀 눌러 주십시오. 그래야 또 큰 힘이 되고 전국 다니면서 또 매입도 많이 합니다. 아, 참!
가격을 <laughs> 얘기를 해야 돼. 가격은 지금 LPG 차량이에요. 펜더 하나만 교환되고 무사고 판정되기 때문에 제가 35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저번에도 LPG 차량 TG 그랜저 올라오면은 금방금방 계약하기 때문에 2등 하지 마시고 1등 하셔서 좋은 차 구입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리뷰를 마치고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